왜 흔들리지 않는 것이냐? 왜 굴복하지 않느냐는 말이다!
해냈군.
이럴 수가, 가루다님!
고작 그 정도냐? 고작 그 정도였느냐? 야만신 가루다여! 현존하는 야만신 중에 가장 사악하고 포악하다는 네 힘이 고작 그 정도라니!
가이우스?
오랜만이구나, 시드. 아버지, 국가, 그리고 내게서도 도망치고. 이번엔 무엇으로부터 도망칠 셈이냐?
뭐야?
너는 왜 여기에 있지?
뭐?
나는 큰 뜻을 이루기 위해 여기에 있다.
고작 그 정도라고? 나는 위대한 신이다. 감히 하찮은 인간 주제에 잘도 짓거리는구나. 그래, 이제야 알겠군. 그 더러운 힘은 별의 가호로구나. 그렇다면
무슨 짓을 하려는 거지?
우와, 사중구생 강림하소서 화염신 이프리트여!
아프다! 하지 마라! 타이탄님, 도와줘요! 도와줘요!
아말저족하고 코볼드족이잖아. 설마?
이런, 어떻게 이런 일이?
뭐하고 있어? 어서 도망치자고!
나약한 신들이여, 너희를 먹어치우고 나는 누구보다 위대한 존재로 거듭나리라!
프로토 알테마여, 네 힘을 보여줘라. 두려운가, 야만신 가루다. 이것이 고대 알라그 제국에서 궁극의 환상이라 불린 야만신 진압용 병기 알테마 웨폰이다.
궁극의 환상이라고!
대단한 힘이야. 이 병기 앞에서는 야만신조차 우습군.
야만신을 흡수하여 알테마 웨폰은 최종 진화를 맞이하리라.
가지지 못한 자는 먼지처럼 사라질 뿐이지. 카르테노에서 너희를 구한 영웅, 빛의 전사들은 이제 없다. 이 힘에 어찌 맞서겠느냐. 에오르제아를 이끄는 나약한 위정자들이여.
실로 흥미롭군.
방금 그건 뭐지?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저 검은 갑옷은 또 누구인가?
저놈의 이름은 가이우스 반 바일사르. 제국군 제14군단을 이끄는 군단장. 다시 말해, 에오르제아 침공군 사령관이지.
저자가 바로 그 맹장 칠흑의 늑대로군. 조부님이 남긴 기록에도 이름이 있었네.
에오르제아를 쉽게 포기하지 않을 거란 생각은 했지만 이렇게 엄청난 무기를 감추고 있다니. 내가 기억을 잃은 동안 제국군과의 전황은 교착 상태 아니었나?
맞네. 제국군은 각지에 거점을 세운 뒤로 이렇다 할 움직임이 없었어.
진정, 가이우스 이놈, 무슨 짓을 꾸미는 거야?
어쨌든 야만신 가루다는 사라졌네. 마무리가 찜찜하긴 했지만 말이야. 그래도 일이 이렇게 되었으니 야만족들은 당분간 조용히 지낼 걸세.
야만신을 해결하니 제국이 말썽이군.
그래. 그 무기는 분명 에오르제아를 위협하게 될 거야. 반드시 없애야 하네. 하지만 정보도 없이 무턱대고 움직일 순 없어. 일단 한숨 돌리는 게 좋겠군. 그러니 우선 모래의 집으로, 새벽의 혈맹 본부로 돌아가세. 희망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어. 그곳에서 다시 한번 새벽의 빛을 밝히세.